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많이 답답하시죠?
네, 뭐, 그저 다 지금 사는 게 다 그러니까요.
<laughs> 음, 올해 몇이세요?
예,
자, 소띠시네.
예, 소띠입니다.
예, 올해 나가는 삼재시고,
예,
삼재시면서 올해 성주 운도 들으셨어요. 예, 성주 운이 들으셨어. 내 성주에서, 임시 성주에서 주는, 10년 운이 들으셨는데, 음, 근데 그 운이 들었다고 다 이렇게 그냥 운 들었어가 아니고 운이 들었을 땐 운을 받아야 돼요.
네, 아, 예,
근데 운이 들어올 땐 또 액운도 치고 들어와요. 안 좋은 일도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임 선생님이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지금 많이 갈팡질팡하고, 한 다리 내놓고 한 다리 들여놓고 있어요.
예. 제가 딱히 막 그렇게 하는 건 없는데, 제가 본인은 잘 알잖아요.
네.
좀 많이 부족하고 그런 걸 알아서. 근데 그것보다 제 집사람과의 관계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 꾸준히 작년, 재작년에도 특히 안 좋았거든요.
네. 예. 와이프가 몇 살이에요?
동갑이 85년생이고요.
네, 또 동갑이에요? 지금 혹시 같이 살고 계세요?
예, 그죠. 예, 살고 있죠.
같이 살고 계세요?
예, 예.
이분은 떨어져 있어야 돼.
이게 그게 저도 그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이니까 <laughs> 같이 살고 있는데 힘들긴 해서 좀
이 돈해오는 여태까지 어떻게 결혼하신 지 몇 년 됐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냐고 그러셔.
어떻게 제가 부족하니까 참고 사는 거죠. 서로 이게 이해하면서 내가 부족해서 그렇겠지 하면서 그냥 그런 식으로. 예.
근데 그런 마음으로 사시는데 이분은 지금 두뇌오는 공방살도 들어와 있어요.
그게 뭐죠?
따로 떨어져 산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처음에 물어본 거예요. 같이 사시냐고.
힘들긴 한데 그래도 살고 있죠. 계속 살지 말자는 소리를 계속 하니까 <laughs> 그 소리 너무 그냥 반복되지 하니까.
와이프가요?
예,
두 분은 쉽게 말하면 궁합이 합이 들지가 않아요.
예,
합이 들지가 않아서 그냥 한쪽에서 그냥 사실려면, 안 헤어지고 사실려면
예.
지금, 임진택 씨 말씀처럼 나 죽었어 하고 살든가. 그러나 그렇게 하고 살긴 나이가 너무 젊잖아요.
참을 수 있는데 답답하면 제가 화를 참아야 되는데 못 참을 때도 있잖아요.
어,
큰 싸움이 나기도 하고.
네. 예. 이분이 죄송한 얘기지만 이 안 사람이 지금 머리 풀고 뛰쳐나가는 형국이에요.
네, 네. 약간 한 번씩 그럴 때도 있어요. 제가 많이 맞추려고 노력하거든요.
이게 맞춘다고 맞춰지는 게 아니에요. 부인은
예.
마음이 허공에 떠 있어요. 내가 사는 이유 자체를 몰라, 지금.
그래도 뭘 하려고는 하더라고요. 지금 뭐 배우려고 하고 있는데 잘 맞는 게 없을까요?
음, 음,
그래도 저는 부족해도 머리 좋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뭘 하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선 방법은 다 저기 와이프 마음을 좀 이렇게 다듬어 줘요. 보듬어 줘요.
네, 그래도 네,
예, 이분이 지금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안정이 안 돼 있고 그림으로 그리면 머리 풀러헤치고 막 뛰어다니는 그림이에요.
네, 네,
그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예,
그 정도로 지금 이분 마음이 그렇다 이거예요. 그러면 다 이제 본인이 부족하니까 참고 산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쩔 수 없어. 애기 있죠?
네.
애가 있으니까 또 안 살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언제까지는 안 가요.
계속 오래 못 간다고요?
언제까지는 애기 씨가 그러는 끝까지 가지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공방살도 끼고 이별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임 선생님이 내가 그냥 모자 부족하니까 참고 맞춰서 살고 이런다 그러시는데 그렇게만 해서 살 수 있다면 좋은데 내가 참고 맞춰가고 이래도 언젠가는 사이가 틀어집니다. 안 됩니다. 좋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니, 안 맞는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예, 그러니까 안 맞아서 참고 사는 거는 좋은데 그렇게 참고 사는 게 끝에 좋은 일이 없다 이거예요. 결국은 언젠가는 그렇게 둘이 다른 길로 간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도 사는 날까지는 좀 마음이 많이 허하고 혹시 이 부인이 남자 있어요?
<laughs> 모르죠, 제가.
누가 하나 보이는데 안 좋은 말씀을 드려서 좀 마음이 아프네.
예. 아니에요, 아니요. 한 번씩 남자 자기도 있다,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인가, 농담인가, 가짜인가 그냥 넘겼는데, 지금 만난 사람 있는 건가요?
있어요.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됐나요, 만난 지?
한 3년, 3년이나 5년이나 이러는데요.
그래요. 그러면 배우자는 뭐 지금 하는, 배우고 있는 게 있는데, 뭐 직업적으로 <laughs> 잘 맞을까요? 뭐 일단 하는 일이 없어서.
누가 하는 일.
집사람 뭐 배우고 있긴 하던데.
배우고 있어도 마음이 허공에 떠 있어서 뭐를 배워도 생각은 손으로 뭐를 배우면 머리는 딴 생각이요. 그게 집중을 못하고. 아까 그랬잖아요. 머리 풀고 뛰어다니는 건 형국이라고. 그 머리를 이쁘게 풀면 되는데 엉클어진 머리처럼 그러고 뛰어다닌다고 지금 마음이, 이분 마음이.
예.
그러니까 뭔가 정리가 안 되고 산만하고 그렇단 얘기예요.
그럼 일단 저희가 뭐 발전 가능성이라 일단 좋은 건 안 보이시는 거네요.
네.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참고 살아가서 계속 참고 살아가서 좋은 일이 있으면 참고 사시라 그랬는데 참고 살아도 좋은 일이 없다 이거예요. 애기가 몇이에요?
둘이요.
둘이요. 아이 그러네. 좀 잘하고 여태 참은 것처럼 결과도 좋으면 좋은데 그래도 한 대까지는 해봐야지 않겠어요?
예, 그렇긴 할 건데. 그래도 일단 금전적인 거라도 잘 받쳐줘야 뭐 살겠는데 그런 것도 없으니까.
이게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그냥 나가버려요.
네. 네.
필요 없다고 안 해줘도 난 나간다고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요.
아, 집사람이요?
네.
알고는 있어서. 근데 저에 대해서 좀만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제가 뭐 없는지 뭐 직업적으로나 뭐 아니면 앞으로 좀 좋은 일은 없는지.
예? 지금 임 선생님은 내가 편안하게 살려면
네. 네.
두 번 가고 세 번을 가야 편안해져. 예?
네. 그런 거밖에 없나요? <laughs> 네.
사주가 그렇고, 그리고 이제 아주 좀 편안해지려면 47이 좀 넘어야 돼요.
예.
옛말하고 조금 그래도 지난말하고 산다 하려면 47수가 넘어야 돼요.
예.
아유, 좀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자주, 아니에요. 제가 자주 봤는데 혹시, 아니, 제가 자주 봤는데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 명칭이 있으시잖아요.
저요? 연화당이에요.
아, 예, 아, 예.
한번 오세요.
봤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